이번 영상에서는 앱토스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집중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의 판단과 투자 참고를 위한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며 보다 세부적인 타점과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앱토스는 최근 시장 내 급격한 변동성 속에서도 굉장히 강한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10월 들어 발생한 급등 이후 단기적인 급락이 이어지며 투자자들의 불안감과 기대감이 동시에 교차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앱토스의 가격 흐름을 보면은 10월 초까지 빠르게 상승하면서 8,000원을 터치하는 강한 랠리를 보여준 이후 매도 물량이 쏟아지며 단숨에 5,000원 초반까지 밀리는 모습입니다. 한 주 사이에 고점 대비 약 35에서 40% 수준의 하락이 발생했으며 이는 시장 내 과도한 매수에 따른 조정 혹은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의 청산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이 단순한 하방 추세 전환으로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앱토스는 거래량이 평소 대비 급격히 증가했고 낙폭이 큰 와중에도 하단 지지력이 상당히 강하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기준으로는 하락 후 장기적인 지지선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기 하락 이후 V자 반등 혹은 기술적 반등을 노린 트레이더들의 진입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구간은 리스크가 높은 만큼 정확한 타점 없이 무리하게 진입할 경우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은 앱토스 생태계에 관련된 최근 이슈입니다. 첫 번째는 앱토스 팀이 mainnet 업그레이드를 예고하며 네트워크 성능 개선과 확장성 확보를 본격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개발자 커뮤니티 중심으로 공유되고 있는 로드맵에 따르면 향후 앱토스는 자체 가상 머신 성능 강화 및 transaction 처리 속도 향상 등 구조적인 개선을 통해 실사용 기반을 확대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앱토스 기반 DApp 프로젝트들이 최근 속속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주도해온 DApp 시장에서 앱토스도 후발주자답지 않게 빠른 성장을 보이며 사용자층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Move언어 기반 개발 환경의 간편함과 빠른 속도는 앱토스만의 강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개발자 유입이 증가할 수 있는 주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앱토스의 파트너십 확대입니다. 최근 다수의 디지털 자산 파생 플랫폼 및 탈중앙화 금융 DeFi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소식이 전해지면서 실질적인 생태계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시장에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앱토스는 단기 차트상으로는 불안정해 보일 수 있지만 프로젝트 자체의 방향성과 성장 동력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앱토스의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차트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반등을 위한 조건은 하나입니다. 거래량의 동반 상승, 즉 현재 구간에서 매수세가 얼마나 빠르게 회복되느냐에 따라 단기 추세 반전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하락은 과매수 해소성 조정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 만큼 반등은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관측도 존재합니다. 단 반등 폭이 크지 않고 dead cat bounce 형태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는 타점에 대한 정교한 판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앱토스가 다시 상승 추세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특정 가격 구간의 돌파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영상에서는 이와 관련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를 구체적으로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보유자별 평균 단가, 수량, 투자 스타일에 따라 대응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앱토스는 여전히 주목할 만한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향후 BTC 비트 반감기 사이클과 맞물려 알트코인 랠리가 이어진다면 앱토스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플랫폼 코인 중 하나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앱토스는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진입해 있지만 이 조정이 끝이 아닌 새로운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공포 속에서 냉정하게 차트를 바라보며 실제 자금의 흐름과 거래량의 움직임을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앱토스 보유자분들 또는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서는 단기 매물대 분석 및 반등 포인트에 대한 정밀한 전략이 필요하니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번호는 바로 010-9959-6611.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COIN6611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COIN6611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텔레그램에서도 COIN6611 채널을 운영 중이며 AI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AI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AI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10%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010-9959-6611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010-9959-6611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